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의사표시에 관한 내용을 이제 볼 텐데요. 의사표시. 그 우리가 보통 그 일상생활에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 이게 대부분 다 의사표시가 돼요. 근데 그 의사표시라는 게 되려면 반드시 법률관계에 해당되는 말이나 행동이어야 의사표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가장 기초적으로 이제 살펴봐야 되는 내용은 제가 이제 첫 시간에 매매계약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그 건물 매매계약의 경우에 갑도 의사를 표시하고 을도 의사를 표시하죠. 그 중에 그 갑이 의사를 표시하는 거, 이거 가지고 좀 세부적으로 좀 살펴봅시다. 갑이 이제 건물을 일억 원에 팔 테니까 네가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청약의 의사표시죠. 자, 그러면 지금 의사표시를 한 사람이 누구예요? 갑이죠. 그러니까 의사표시를 한 사람을 의사표시자 또는 표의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표의자라는 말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을은 상대방 이렇게 불러요. 자, 근데 의사표시라는 게 이제 그냥 이루어지는 것 같아도 일정한 그 순서를 좀 거칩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다른 데로 이제 이사 가기 위해서 이 건물을 일억 원에 팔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을에게 말해봐야지라고 갑이 생각한 다음에 을에게 말로 하였다 또는 편지를 보냈다 이겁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순서인데요. 그럼 이 경우에 갑이 다른 데로 이사 가기 위해서 일억 원에 팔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을에게 말해봐야지 라고 갑이 생각한 다음에 을에게 말로 하였다 또는 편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럼 요 이사 가기 위해서 이걸 이제 동기라고 그래요. 갑이 청약을 하게 된 이유, 연유, 이걸 동기라고 그럽니다. 그다음 일억 원에 팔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었다, 이걸 효과의사라고 그래요. 하여튼 얼마, 얼마에 팔아야지라고 마음 먹는 게 뭐다? 효과의사. 그 다음 을에게 말해봐야지라고 갑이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표시의사라고 그럽니다. 이게 정확하게는 법적 참여에 대한 인식입니다. 내가 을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을과 나 사이에는 법률관계가 생기는구나 라고 갑이 생각하는 걸 표시의사라고 그래요. 그 다음 을에게 말로 하였다 또는 편지를 보냈다, 이게 표시행위입니다. 이거 다음에 또 써먹습니다. 자, 이사가기 위해서 일억 원에 팔아야지 라고 마음 먹고 을에게 말해봐야지 라고 갑이 생각한 다음에 을에게 말로 하였다 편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맨 앞에 있는 게 뭐죠? 동기, 그 다음에 효과의사, 그 다음 표시의사, 그 다음 표시행위. 이 순서를 까먹으면 안 돼요. 자, 맨 앞에 있는 게 뭐다? 동기, 그 다음 효과의사, 그 다음 표시의사, 그 다음 표시행위예요.
자, 그러면 이 동기라는 게 갑이 그 이사 가기 위해서 다른 이사 가기 위해서 이제 파는 경우도 있지만 을에게 뭐 매매대금을 받아서 그 매매대금을 뭐 사업자금적으로 쓰려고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이 동기라는 게 이 갑의 마음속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건 외부에서 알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 동기의 특징이 동기는 의사표시의 내용이다, 아니다, 아니다입니다. 그리고 표시 의사도 다도설에 따르면 의사표시의 내용이 아니에요. 그럼 결국 내용에 해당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 뭐하고 뭐? 효과 의사하고 표시 행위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의사 표시를 두 개로 쪼개면 의사 더하기 표시죠. 요때 말하는 의사는 뭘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요거 말하는 겁니다. 무슨 의사? 효과 의사. 그 다음 표시, 요건 뭘 말하는 거죠? 표시 요놈은 표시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의사 표시가 성립하는 심리적 과정 네 단계를 살펴보니까 내용 아닌 거 두 가지를 떼내고 보니까 내용인 놈이 두 가지 남았다는 거예요. 뭐하고 뭐? 효과 의사하고 표시 행위. 그래서 의사 표시의 개념 정의를 효과 의사를 결정하고 이를 외부에 표시하는 행위이다. 이렇게 개념 정의하기도 합니다. 그건 의사 표시의 내용인 거 두 가지를 가지고 개념 정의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기억하셔야 될 건 내용 아닌 거 두 가지입니다. 뭐하고 뭐? 동기 의사 표시의 내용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모두 표시 의사도 의사 표시의 내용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표시 의사 있단 거 없어도 효과 의사 있고 표시 행위가 있으면 의사 표시가 얼마든지 성립할 수 있다. 이게 다도설의 태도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이 그 효과 의사는 일억이라고 이제 결정을 했어요. 일억 원에 팔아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뭐 표시 행위를 할 때는 일억 이렇게 제대로 표시했어요. 그러면 마음 먹은 의사하고 겉으로 드러난 표시가 완전 일치하죠. 그리고 일억 원에 팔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을 때 의사결정 과정에 하자가 없어요. 그럼 이런 건 이제 정상적 의사표시가 되는 겁니다. 정상적 의사표시. 자, 그런데 일억 원에 팔아야지 라고 마음 먹고 요 계약서에는 일천만 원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여기는 마음 먹은 효과 의사하고 겉으로 드러난 표시행위가 불일치하죠. 이때 두 가지 입법주의가 있어요. 먼저 아, 표의자가 마음먹었던 효과 의사, 요게 의사표시의 가장 중요한 본체이다. 본질적인 요소이다. 그래서 표의자가 마음먹었던 그 생각이 무엇인지 끝까지 탐구해주자. 요걸 의사주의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아니다. 이 겉으로 의사표시가 일단은 이제 효과의사라는 게 의사표시의 중요한 내용인 건 맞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마음먹었는지 궁극적으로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 사람 뭐 배를 짜, 째서 들여다볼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이 갑이 생각한 그 효과의사가 뭔지 끝까지 탐구하기란 인간으로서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때는 겉으로 드러난 표시행위를 보고 이 사람이 어떻게 마음먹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표시행위에 나타난 의미 그대로를 탐구해 줘야 된다. 이게 표시주의예요.
자, 의사주의는 표의자가 마음먹었던 의사가 뭔지 끝까지 탐구해주자. 이게 의사주의고, 아니다. 표시주의는 그 표시행위를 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이게 표시주의입니다. 그러면 의사주의를 취하면 표의자의 이익을 더 보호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이익을 더 보호하는 거예요? 당연히 표의자가 되는 거죠. 표시주의를 취하면 표의자의 이익을 더 보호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이익을 더 보호하는 것이다. 이건 상대방의 이익을 더 보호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민법은 의사주의를 취하고 있어요? 표시주의를 취하고 있어요? 표시주의를 취하고 있다. 그러면 틀리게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절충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의사주의도 고려하고 표시주의도 고려한 무슨 주의다? 절충. 근데 한마디로 짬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본이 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의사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표시주의를 가미하는 절충도 있을 수 있고, 거꾸로 표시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의사주의를 가미하고 있는 절충이 있을 수 있죠. 그 두 가지 중에는 우리 민법은 무엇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써놓은 거 읽으시면 돼요. 자, 우리 민법은 무엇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표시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의사주의냐 표시주의냐 절충주의냐 이렇게 물어보면 일단 무슨 주의다? 절충주의. 그러니까 절충 두 가지 중에서 뭐 무엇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표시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의사표시에 관한 내용을 쭉 다 공부를 해보면 아, 표시주의가 기본이 되는구나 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다시. 자, 의사표시는 법률관계에 해당되는 말이나 행동, 이걸 의사표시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의사표시가 성립하는 심리적 과정 네 단계를 다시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맨 앞에 있는 게 뭐죠? 동기, 그 다음 효과의사, 그 다음 표시의사, 그 다음 표시행위, 이런 순서로 이루어지는데 이 중에 의사표시의 내용이 아닌 게 두 가지 있어요. 아닌 게 두 가지는 뭐죠? 아, 동기하고 표시의사. 그래서 내용인 거 두 가지가 효과의사하고 표시행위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의사표시의 경우에 마음먹은 효과의사하고 겉으로 드러난 표시가 완전히 일치하는 거예요. 그리고 and 의사결정 과정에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자, 이런 건 정상적 의사표시라고 그럽니다. 무슨 의사표시요? 정상적 의사표시. 그 다음에 이제 마음먹은 효과 의사하고 겉으로 드러난 표시행위가 다르다. 불일치하거나, 그 다음 의사결정 과정에 하자가 있다. 이런 건 앞에 비자를 붙입니다. 비정상적 의사표시이다. 이렇게 불러요. 자, 그러면 아까 법률행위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수 불가결의 요소라 그랬죠? 의사표시. 자, 그래서 성립요건, 효력요건을 좀 전에 했어요. 자, 그러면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이건 무슨 요건이죠? 성립요건이죠. 성립요건. 그 다음 능력 갖춰야 되고 확과 적사 갖추고, 세 번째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고 하자가 없어야 한다. 이건 무슨 요건이죠? 효력요건이죠. 자, 그러면 의사표시가 있어서 법률행위가 일단 성립을 했어요. 그리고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고 하자까지 없어요. 그러면 무슨 요건도 다 갖춘 거예요? 효력요건도 다 갖춘 거죠. 그러면 성립요건도 갖추었고 효력요건도 갖추었으니까 이 법률행위는 이제 유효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당사자가 뭐한 대로? 예, 의욕한 대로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당사자가 뭐한 대로? 의욕한 대로. 자, 그 다음에 요 비정상, 비정상적 의사표시는 다도설이 두 가지로 나눠요. 다도설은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는 경우하고 하자 있는 의사표시로 나눕니다. 그 다음 요 불일치하는 경우는 다시 또 세 가지로 나누어서 비진의 표시, 통정의 표시, 착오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비통착 이게 세트예요. 비통착, 비진의 표시, 통정의 표시, 착오. 그 다음 하자 있는 의사표시에 해당되는 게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입니다. 자, 다시 읽어볼까요? 불일치하는 경우에 세 가지가 뭐다? 에, 비진의 표시, 통정의 표시, 착오. 그 다음 하자 있는 의사표시에 해당되는 게 뭐다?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하나씩 예를 들어서 설명할 테니까 일단 그 법 제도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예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를. 자, 이거 실제 판례사항 가지고 다 해봅시다. 어, 갑이라는 사람이, 음, 이 사람이 사립대학교 조교수예요. 사립대학교 조교수고, 그 을은 이제 학교 법인이에요. 학교 법인. 이 사람이 그 학교에서 그 물의를 일으켰어요. 그 예를 들어서 뭐, 그 공금 이런 걸 횡령을 한 거예요. 공금 이런 걸 횡령해서 문제가 이제 엄청 이제 불거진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자기가 만약에 자기가 저지른 일에, 일에 대해서 뭐 사퇴를 통감하는 의미에서 사직서를 냈어요. 그럼 실제로 사, 사퇴를 통감하는 의미에서 자기가 책임질 의도로 사직서를 냈어요. 그러면 이건 그냥 실제로 사직할 의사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사퇴를 무마시키려고 사퇴를 그냥 수습하기 위해서 사직서를 제출한 겁니다. 일단 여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의를 일으킨 사람이 일단 책임을 통감하는 의미에서 사직서를 낸 거하고 그냥 사퇴를 무마시키려고 내가 잠깐 없어지면 이 문제가 사그라들게 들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직서를 냈다는 겁니다. 사퇴를 뭐하기 위한 방안으로? 수습하기 위한 방안으로 사직서를 냈어요. 이 말은 실제로 사직할 의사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없다. 그 다음 사직서를 냈어요. 그럼 이건 표시가 있죠. 그럼 의사와 표시가 지금 일치해요? 불일치해요? 불일치하고, 그럼 불일치하고 있다는 걸 갑이 알아요? 몰라요? 자기는 알죠. 자기는 알죠. 실제로, 사, 실제로 사직할 의사가 없으면서 사태를 그냥 무마시키기 위해서 사직서를 낸다라는 걸 갑이 알죠. 요게 비진의 표시입니다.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는 것을 표의자가 아는 경우, 요걸 비진의 표시라고 그래요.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는 것을 표의자가 아는 경우, 요게 뭐다? 비진의 표시. 자, 그러면 요 비진의 표시는 불일치하는 경우니까 비정상적 의사표시네요. 그러면 아까 정상적 의사표시인 경우에는 일단 의욕한 대로 효과가 생겨요. 그런데 비정상적 의사표시의 경우에는 일단 당사자가 의욕한 대로는 법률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병적인 현상이 생겼을 때 의사표시가 썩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병적 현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걸 그냥 유효하게 할 수도 있고 아예 무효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취소하게끔 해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비진의 표시가 생기, 생긴 경우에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민법이 규정을 해둘 필요가 있다 없다? 있죠. 그래서 만든 조문이 백칠 조입니다. 백칠 조. 자, 그 비진의 표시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조문이 백칠 조예요. 그럼 조문이 어떻게 생겨본지 봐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교재 이십이 페이지를 볼까요? 이십이 페이지 가시면, 자, 비진의 표시에서 이십이 페이지에 백칠 조 조문이 있죠. 진의 아닌 의사표시, 이게 이제 비진의 표시입니다. 자, 먼저 일 항을 보시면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그 효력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효력이 있다. 밑줄 하시고 유효 이렇게 씁니다. <clears throat> 단서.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밑줄 해볼까요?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로 한다. 그럼 언제 무효로 된다고 되어 있죠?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그 요놈은 늘 붙어 다니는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나 이렇게 동그라미 해봐요. 거나. 자, 그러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무효가 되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라는 거죠. 안 경우에 무효, 또 알 수 있었을 경우에 무효, 이렇게 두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붙어 다니는 세트예요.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렇게 돼 있, 돼 있어요. 그 다음 이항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누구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일단 대항하지 못한다를 밑줄에 해두시고요. 그 대항하지 못한다는 건 효과 주장 불가 이렇게 씁니다. 효과 주장 불가. 그러니까 무효의